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충만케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도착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너무 기대됩니다. 잘 도착했습니다. 와.
랑 신랑 그다
하셨을 수도 있어요.
아, 통행금지. 저희가 원래 지난주에 오려고 했는데 못 오게 됐고 요번 주간으로 선택을 하고 왔는데 정말 천만다행이었습니다.
음.
원래는 지난주에 왔으면 태풍 때문에 아무것도 못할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좋은 날 인도해 주신 것 같습니다. 요번 선교 너무나 기대됩니다.
아멘.
아멘. 일본 진출하셨습니다, 장로님. <laughs> 아, 우리, 아, 우리 아버님도 일본 진출하셨습니다. 와. 자, 또 일본이 또 이기동 장로님, 김은주 권사님 일본 진출하셨습니다.
네, 아멘.
아멘.
무역회사.
아, 무역회사. 건지무역 화이팅! 화이팅! 예. 권사님, 우리 기도 제목 하나 이거 보내야겠다. 우리 혜림 집사님 이거 받아보고 계세요, 우리 권사님. <laughs>
저게 오사카다란가 저기 뭐야 그 저기 바다인가 보다.
어.
어, 우리 권사님들 찬양도 너무 잘하시고 서부 순복음교회는 기본적으로 찬양을 다 <laughs> 잘하시나 보다.
종이가 많이 버려졌는데 여기서 보니까 그리고 이렇게 이런 이런 데는 안 새겼던데.
네, 그러니까 위에서 여기 말고요. 이 여기에서 올라가시면 이제 그 이 층
어.
이거 이쪽 이쪽에 좀
리빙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거든요. 그 문
예.
집중하겠습니다.
위에서 들어가세요 먼저.
예.
이 옆집은 뺑 칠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직 한 달도 안 됐어요. 여기 세탁소예요.
네, 여기서 결혼하셨을 때 중계도 해주셨어요, 유튜브로. 네, 지금 나라시온교회 왔습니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와.
하나님 간절히 바라옵기는
정말로 불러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함께 일본이라는 이곳에서 우리에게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셨.
장로님 어떻게 어떻습니까? 느낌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laughs>
어떻게 기대가 됩니다, 진짜. 아,
기대가 돼요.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잘 오셨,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보내신 뜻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아멘. 장로님, 장로님도 기대되십니까?
예, 일하심을 믿고 있죠.
아, 아멘. 어떻게 기대되십니까?
할렐루야.
아멘. <laughs> 아멘입니다. 어, 목사님.
감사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도로 목사님.
아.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뵈니까 너무, 이렇게 만나다니, 아, 너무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지금 도로 목사님을 여기서 만나다니 너무나, 너무 신기하고 너무나 좋고 기대가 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할렐루야!
아멘.